The Six little Birds. 짹짹짹짹. 여섯 마리의 새를 한번 만나볼까? <gasps> 우와. 저 나무에 구멍도 있나 봐. 구멍. 아, 조금 하네. 이런 팝업책을 백팔십 도로 펴는 것보다 이렇게 슉 짝을 그러면서 살살 변함을 보는 거야. 나무가 흔들리는 거잖아. 바람에 흔들리는 것처럼 싹 위로 올라가잖아. 다음 페이지 한번 볼까? 이 페이지 너 좋아했잖아.
해바라기.
해바라기. The first has found the food she likes the best. 제일 좋아하는 먹잇감을 쭉 쪼는 건가 봐. 오, big bird, little bird. 얘가 어
지금 얘가, 얘를 야근하는 것 같은데?
사냥하는 거야? 친구 아니야?
아,
아, 얘 독수리인가 맨 위에? 아니, 그 비둘기 같이 생겼다?
응, 걔 비둘기야.
오케이. 우와, 얘가 주인공인가 봐.
응, 얘가 주인공이야. 또 다시 여기 나왔잖아.
우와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일곱 마리의 다양한 새가 있네. 더 많나?
육천 마리.
어, 나 엄마는 이 페이지가 너무 이쁜 것 같아. 색이 엄청나네.
나도 그런 것 같아.
Why the fifth little bird simply likes to sing. 노래를 부르는 페이지야. 여기는 짝짓기라는 페이지인가 봐. Little dance. 춤추는 거래.
춤추는 거래?
어, takes a chance to do a little dance. 같이 짝을 맞춰 춤추나 보다.
음,
비트가 있는데? <laughs> Was macht er da? Er hat ja was im Mund.
물고기.
아, 뭐 먹고 있구나. The Six Adventures 본 거야. 너무 이쁘다, 이 책, 그지?
응.